네, 반갑습니다. 자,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목포 전통시장 연합회장을 맡고 있는 오명석입니다. 우리 전통시장은 날로 어려워지고 있고 일반 서민들의 경제는 나날이 어려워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 투기로 인하여 벌써부터 일부 수산물 시장은 손님이 오지 않게 개점휴업 상태입니다. 일본의 오염수 투기는 미래의 환경과 바다에 사는 생물뿐만 아닌 우리의 어민과 그들의 어획한 수산물을 유통하며 살아가는 중소상인들, 즉 서민 생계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대를 위해 소를 희생하라. 한 사람 때문에 여러 명이 피해를 봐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비용 절감 때문에 우리 국민이 엄청난 피해를 입어서 되겠습니까? 전 인류에 피해를 주는 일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발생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이 일본에 의해 지금 발생되고 있습니다. 또한 현 정부는 우리 자국민의 피해를 외면한 채 일본의 편을 들어주고 있는 실정이며 소중한 국민의 혈세를 들여 후쿠시마 오염수 홍보 영상까지 제작했다는 뉴스를 접하고 황당하기 그지없었습니다. 도대체 우리나라 정부는 어느 나라 정부입니까? 내년에 우리 어민에게 보상할 비용으로 7천억 정도를 예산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방사능 처리수가 인체에 아무 해가 없는데 왜 예산을 7천억이 넘는 예산을 책정해갖고 정해놓은지를 모르겠습니다. 차라리 이 예산을 일본에 그 예산을 주고 바다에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를 버리지 못하게 자체 처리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일본은 방사능성 오염수 문제가 없다며 어업인들에게 수조 원의 비용을 지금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어민들을 보상해 줄 수조 원의 돈의 단 10%, 20%, 50%도 아니고 단 0.5%만 거기다가 쓰면은 바다에 오염수를 버릴 필요가 없습니다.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로 인해 목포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 수산업이 무너지고 전 인류가 피해를 볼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이러한 현실을 현 정부는 심각하게 인지하고 일본이 아닌 우리 국민을 위한 정책을 펴시기 바랍니다. 저는 목포시 전통시장 연합회장으로서 현 정부의 무능함에 개탄을 금할 수 없고 전 인류를 위협에 빠뜨리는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를 강력하게 규탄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네.